자, 네.
7번부터 할게요. 나는 믿는다.
맞아요.
그 두 번째 그
그러니까 이제 이게 새로운 세기의 두 번째 10년을 decade가 10년.
아, 새로운 세기의 두 번째 신념을 믿는다.
10년은 아니 10년은 이미 매우 다르다고 믿는다.
신년은 매우 다르다고 믿는다.
예, 내가 믿는 것이 두 번째 10년이 아니고 두 번째 10년이 매우 다르다고 믿는다죠. 이미. 오케이?
네, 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거기에는 당연하게 여전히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는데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 돈 그리고 힘으로 성공을 한 사람들.
아! 잘 봐요. 이때 있죠?
네,
거기 equate의 밑줄, equate.
네,
혹시 그 수학 시간에 혹시 그거 기억나요? equal, equal 이거.
네.
이 저거예요. 같다. 그잖아요. 이게 동사로서 그거예요. 동일시하다.
아, 돈과 힘의 성공을 동일시하는 사람들.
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돈과 권력을 성공과 동일시한다. 그런 얘기죠.
아, 네.
그렇죠? 다시 한번 뭐라고요? 돈과 권력을 동일시하는 사람들이 있다.
돈과 권력을 성공과 동일시하는
이런 얘기지.
사람들이 있다.
있죠? 오케이.
네.
자, 근데 who are determined. 또 who 설명하죠?
음, 네.
그런 사람들이에요. determined. 이미 결심한 거예요.
결심한 사람들.
절대로 get off.
떨어지지 않기로,
내려오지 않기로.
내려오지 않기로 결심한 사람들.
off가 어디서 내려오죠?
Treadmill.
거기 나오잖아요. 쳇바퀴.
여기 안 나와 있어요.
내 말은 트레드밀 자체가 저거라고.
네.
쳇바퀴라고.
아, 쳇바퀴에서
에서 결코 내려오지 않아요.
결코 내려오지 않는다.
despite는 뭐에도 불구하고.
어, 그 비용이,
Cost가 저거죠. 대가.
아, 대가가
대가나 비용이나 대가. 어떤 대가죠? 뭐뭘 위해서?
그 기간,
그들의 웰빙, 행복과 그 다음에 관계 그리고 행복.
행복과 관계, 그리고 행복.
그러니까 웰빙과 관계와 행복, 그죠? 행복의 관점에서, 그죠?
네.
In terms of 관점에서 그런 대가를 치르고도 결코 그 쳇바퀴에서 결코 내려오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얘기죠.
네. 네.
응? 네, 그 다음에
어, 거기에는 여전히 수백만의 disparity?
이게 이제 뭐냐면 이제 아주 필사적으로 desperately 필사적으로.
아, 필사적으로 보는 사람이 있다.
그쵸.
다음 그 프로모션을.
다음에 이제 진급하는 거, 진급.
진급을.
다음번 승진, 또 다음번 고액, 뭐, 그죠.
네.
월급.
월급.
그죠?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 이제 that이니까 그들이 믿는 거죠.
네. 네.
Satisfy their longing to feel better about themselves. 그러니까 이제 satisfy니까 충족시키는 거죠.
네.
Their longing. 그들이 오랜 동안, 그죠? 오랜 동안 어떤 바람을, 그죠? 뭐 하려고?
네.
자신에 대해서 좋게 느끼고자, 그죠?
네. 네.
정리하면 자신에 대해서 좋게 느끼고자, 그죠? 그들의 어떤 그 뭐요? 바람을 충족시켜 주거나, 그죠?
네.
또 있어요. Silence their dissatisfaction. 뭐야? Dissatisfaction이 반대말이니까 불만족.
불만족.
불만족을 silence, 잠재울 수 있는. 네.
잠재울 수 있는.
Silence가 원래 침묵인데요. 동사가 돼가지고 쓰인 거예요. 잠재우다.
네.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뭐예요? 그러니까 that부터 이제 이게 이어지겠죠? That they believe satisfy their longing to feel better about themselves or silence their satisfaction. 그럼 이거 어떻게 되죠?
그들은 믿는다. 만족을. 그들의 긴 느낌을.
그들의 바람.
그들의 바람을.
바람을, 그러니까 그들이 they believe는요, 그냥 중간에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없어도 돼요. 그죠?
네.
그러니까 어떤 고액 월급이죠? That을 설명하잖아요. That이. 일단 그것이 그들의 어떤 그 바램을 충족시켜주는, 그죠?
네.
그래서 더 기분 좋은, 혹은 그들의 불만족을 잠재우는, 맞죠?
네. 네.
그런 고액 연봉도 지금 찾고 있는 거죠.
네.
그죠? 하지만, but,
하지만 둘 다
둘 다, West, 이제 서구와 emerging, 그 신흥 경제죠.
서구 그리고
신흥 경제.
신경제.
왜냐면 emerging 또 올라오니까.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매일마다 그 죽음에
아, 이게 저거죠. 이게. Dead end가. 막다른 길.
막다른 길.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있다지. 그게 이제 느끼는 거지.
네.
뭐라고. 아, 그죠? 이런 것들은 모두 다 막다른 길이라는 것 갖다가 느끼는 거지.
네.
그죠? 그 다음에, 그래서 그들은 쫓는 거지.
그걸 그들은 쫓는다. 그 부서진 꿈을.
이미, 그 맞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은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없다. 우리들의 그
어떤 현재 정의만으로는 정의만으로는
정의만으로는
찾을 수 없다. 왜냐하면
오직 성공
그 성공만으로는, 그죠?
찾을 수 없다.
답 찾을 없다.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 사람이 이제 말한 거에 따르면은 there's no there there.
예,
그러니까 그곳에는 그곳이 없다. 이 말이니까 결국 뭐예요? 핵심이네요. 돈하고 뭐예요? 권력하고 이것이 결코 성공 아니다. 그런 거니까 다음 아, 좋았어요.
네, 5번.
자, 다음.
8번이요.
네.
어, 그 늙은 어떤 여성이 말하기를 문을
네. 네. 아니 여성이 이제 저기 뭐야 그거죠.
대답했다.
노크에 대답한 거지.
그에 대답했다. 어느 날 오직
응, 응, 응. 보니까 이제 젊은 놈이 이제 진공청소기를 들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니 옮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네, 좋은 아침이라고 그가 말했다. 만약에 내가
그 take a couple of minutes of your time.
몇 시간을
당신 시간만 좀 할애해 주면은 시간만 내주시면
하게 해주면은 내주시면 나는 너에게 보여주고 싶다.
최신형
최신형 이 청소기를, 청소기를.
그 진공청소기 최신형, 그죠? 고출력, 그죠?
네.
그래서
가라고 그 여자가 말했다.
가, 그죠?
나는 돈이 없다.
돈이 없어. 어, 맞아.
어, 그녀가 문을 닫았을 때, 닫으려 할 때 그 어린 소녀는 그의 발을 문으로 넣었다.
다들 할 때. 그쵸.
그리고 다시 그 문을 열었.
활짝 밀어서 밀어서 열었지.
네.
너무 성급하게 굴지 마세요.
너무 성급하게 굴지 말라고 그가 말했다.
뭐뭐까지는.
너가 이거 작동하는 걸 보게 되면
그쵸. 이것이 너가 적어도 보게 될 때까지는.
될 때까지는. 그리고 그것과 함께 그는 그
Hallway. 복도에 카펫 위에다가, 그죠?
복도에
케첩 한 병 갖다 이렇게 비웠다지.
네,
비웠다.
네, 비었다.
그지? 어. 그래서 하는 말이,
만약 이 진공청소기가 이 토마토 케첩, 그 카펫에 있는 토마토 케첩을
모든 흔적
모든 흔적을 제거하지 못한다면 나는 이거를 먹겠다.
제거하지 못한다면 카펫에서, 그렇죠. <laughs> 얘 좀 미친이 아니야? 응?
네.
그래가지고
그 늙은 여자는
뒤로 한 발 물러서 가지고
뒤로 한 물러서 가지고
말했지.
나는 희망한다.
당신이 식욕이 왕성하기를.
너가 좋은 이제 시력이 왕성하기를.
왜 그랬어?
왜냐하면 그들은
아니, 그 저기 이제
아, 그 전기가 꺼져 있었어요.
전기 갔다가 뭐니 전기가 끊겼어.
네.
<laughs> 오늘 아침에.
네.
응?
네.
They가 이제 그 전기 그 공사가 되겠지? 응?
네.
큰일 났네 이거.
예.
<laughs> 그럼 이제 어떻게 된 거예요?
3번.
그쵸? 잘했어요? <laughs> 바보네 바보. <laughs> 마지막.
네. 많은 연도가 지난 후 그 시인 칼산드로
응, 응. 어쨌든 뭐 사람 이 이름이니까.
사람 그리고 T.S.
응.